이제 사람을 변화시키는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저를 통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교육이나 강의를 통해서 저는 만나는 직업이잖아요. 이제 사람의 특징이 두 가지였어요. 그러니까 행복한 자기 자신의 삶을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은요, 그만큼 능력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행복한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쉬워요. 원리를 알아요, 그분들은. 가르쳐주면요, 그대로 적용을 합니다. 실행을 해요. 근데 불행한 사람들은요, 굉장히 행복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사람이에요. 좀 제가 좀 직설적으로 말씀드리는데요. 본인의 꼬라지를 몰라요. 네, 그래서 생각하는 수준이요, 곧 그 사람의 삶의 수준인데 이 생각하는 레벨에 따라서 행복도 선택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이 행복한 사람들은요, 네, 어떠한 상황이든지 환경이든지 본인 스스로가 행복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 행복을 창조해 나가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불행한 사람들은, 자, 그래서 제가 불행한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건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려요. 이게 너무 힘든 작업이기 때문에 불행한 사람들을 좀 덜 불행하게 해주자. 그래서 덜 불행하게 만들었는데 저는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 선생님들께서 오늘 이 자리에 정말 오셨기 때문에 그동안 본인 스스로가 뭔가를 목표로 세우고 그 목표를 남부럽지 않게 남이 부럽게 그런 목표를 성취해 오셨다면 굉장히 능력이 있는 분들입니다. 그런데 목표를 정해놓고, 자, 어느 순간 열심히 하다가도 중간에 포기했거나 아예 생각만 하고 실행을 하지 않았거나 아니면 어떤 가게를 차려놓고 지속적으로 실패를 몇 번 했거나 하는 데 분명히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